옥산서원 무변루. 무변루는 지역 유림의 교류와 유생들의 유식을 목적으로 한국 서원 중 최초로 건립된 누마루 건물입니다. 정면 7칸, 측면 2칸의 맞배지붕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원래 명칭은 납청루였으나 16세기 문신이었던 노수신이 무변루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무변은 맑은 바람과 밝은 달은 끝이 없네라는 풍월무변이라는 글에서 인용한 것으로 북송의 유학자인 주돈이의 인품을 칭송한 글입니다. 아울러 서원 주변의 산수 경관이 한 점 티클 먼지 없는 청정한 모습을 이루는 말이기도 합니다. 2층 마루 안쪽 벽 위에 걸려있는 무변루 편액은 석봉 한호의 글씨입니다. 대부분 한국 서원들의 누각은 공부하다가 머리를 식히기 위한 공간, 즉 유식의 공간으로 쓰이기 때문에 대부분 탁 트인 공간을 가지고 있지만 옥산서원의 무변루는 누마루 양쪽에 온돌방을 갖추고 있는 특이한 구조를 보입니다. 지금도 불을 떼는 아궁이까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